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 HJ중공업 가져왔는데요. 자, 가파른 상승이 나왔다가 세력들이 요렇게 눌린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여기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깼던 저점에서 오늘 종가상 마감을 했는데요. 제가 HJ중공업을 여기서 잡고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자, 이 세력들의 흐름 굉장히 잘 아니까요. 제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서 우리가 여기서 개미털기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전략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전략 우리가 살펴볼 거고, 최근 이슈가 뭐가 있었는지, 그리고 시황은 어떤 식으로 어디에 돈이 쏠리는지 파악할 거고요. 자, 구독자분들을 위한 우리가 추가 종목 제가 하나 준비했고요. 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저점 매수를 할 수 있을까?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노려야 되는 거예요. 노려야겠죠. 제가 이 노하우 공개하니까요. 요거는 영상 중간 부분에 있기 때문에 요거 보실 분들은 중간으로 건너뛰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요. 제가 HJ중공업 영상 꾸준히 찍어서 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최근에 흐름 먼저 간단히 살펴보면요. 여기 초록색 선이 21선인데 모든 단기 이평선이 약간 역배열로 바뀌면서 자, 중기 이평선인 61선, 121선은 정배열이지만 단기 이평선이 여기서 꼬여버리면서 시장에서 관심을 조금 덜 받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조선주들이 그동안 강력한 흐름 대비해서 현재 약간 재미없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세력이 탈출했냐고요? 아닙니다. 현재 거래량 보시면요. 올라올 때 굉장히 강했던 거래량이 요 구간에서 거래량을 보시면요. 2분의 1도 안 되는 굉장히 적은 거래량으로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죠. 세력들이 현재 구간, 현재 시장의 모든 수급들이 반도체, 로봇, 원전으로 이렇게 나눠서 가고 있기 때문에 조선주에서 대장주의 모습을 보였던 HJ중공업이 상대적으로 약한 흐름 보이는 것이고요. 자, 최근에 공부방에 제가 요런 거 올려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중국은 영척 구료, 한국이 전세계 LNG 운반선 수주를 싹쓸이하고 있다. 요런 긍정적인 호재 뉴스가 계속해서 시장에 나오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요런 많은 호재들을 선반영 받으면서 주가가 먼저 올라가고요. 그 뒤에 잠깐의 요런 조정 구간을 지나서 다시 한번 시장의 모든 상승 모멘텀이 다시 한번 조선주로 오를 때 대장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는 거죠. 자, 그 구간에서 요런 높은 자리에서 우리 현재 물려 계신 주주분들 계실 텐데, 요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굉장히 지루한 기다림 구간을 만들면서 개미들아 빨리 나가라 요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쉽게 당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전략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제가 HJ중공업 영상 원하는구나 하고 계속해서 촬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HJ중공업의 대주주가 3자 유상증자를 진행하면서 물량을 700만 주가량 확보를 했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1주당 발행가액은요, 약 3만원이 살짝 못 미치는 29,900원 정도 되네요. 자, 현재 가격이 얼마죠? 오늘 종가상 25,200원인데요. 자, 대주주가 물량을 확보한 구간이 제가 요렇게 노란색 수평선으로 그어둔 요런 자리인데요. 자, 근데 흐름이 좀 어떻습니까? 자, 여기 좀 보시면요. 자, 올라올 때는 상승이 굉장히 강력하고요. 조정받을 때는 조정이 굉장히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은 강하고요. 조정 구간에서는 조정이 상승 대비 굉장히 완만한 흐름이고, 그렇다는 말은 요런 조정 구간을 지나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 5만원 목표가를 향해 언제든지 추세 반전을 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대주주가 세력들처럼 물량을 700만 주를 이 가격대에 확보를 했는데요. 자, 회사 사정을 가장 잘 아는 대주주가 여기서 대량의 물량을 투자를 했다는 건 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개미들한테 쉽게 수익을 안 주겠다는 거죠. 얼른 나가라고 여기서 세력들이 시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분봉을 잠깐 보시면요. 제가 요런 주요 지지라인대를 그어놨는데, 자, 요 구간에서 살짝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을 쓰면서 반등을 시도했지만 앞전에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요 구간까지 내려온 모습인데요. HJ중공업이 빠른 추세 전환을 노리려면 다음 거래일, 다음 주에 요런 장대 양봉이 거래량과 함께 실려야 하고요. 못해도 요 정도 28,000원, 9,000원 라인대까지는 캔들로서 돌파를 해야 여기서 추세 전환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고, 만약에 세력들이 더 악랄하게 밀어버린다 하면 제가 그어둔 다음 라인 22,000원 선 라인은 여기 구간은 무조건 세력들이 지켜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이 구간까지 HJ중공업이 뭐 꼬리를 만들든 잠깐에 이렇게 지지를 받는 구간을 만들든, 자, 요 구간에 진입을 한다면 여기서는 자, 2배 넘는 수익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굉장한 저가 매수 찬스다. 제가 요렇게 말씀드리고요. 가장 좋은 건 요 구간에서 빨리 추세 전환을 일으켜서 빠른 수익이 나와서 앞전 고점 매물대까지는 일단 반등을 해주는 그런 흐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HJ중공업 7월 28일자로요 공부방의 무료 추천주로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해당 구간이 여기 완전한 시세 초입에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을 하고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요 구간에서 3배 넘는 큰 수익이 한번 났고요. 여기서 두 번째 추천을 드렸죠. 자, 이런 것처럼 제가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공부방도 참여하시고 HJ중공업의 자, 2차 상승 랠리를 우리가 반드시 챙겨야 됩니다. 여기서 물리신 분들, 만약에 손절 못하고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요, 조정 구간이 아직 남았을 수도 있지만 요런 구간 지나면 반드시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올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좀 많이 불안한 분들 계시면요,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 누구나 신청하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자, 신청 방법이 따로 있는데요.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 제가 HJ중공업 자, 케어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항상 저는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좋은 자리에서 추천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요런 정보들 다 받아가고 계십니다. 자, 현재 지루한 구간 지나고 있지만 맥점은 반드시 나오고 제가 그 구간이 온다면 실시간으로 공부방에 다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입장 아직 안 하신 분 계시면요, 입장하셔서 요런 다른 종목들도 포트를 구성을 하신다면요, 현재 로보티즈 오늘 20% 넘는 상승, 원익홀딩스, 클로버 상한가 들어갔죠. 하이젠, RNM도 계속해서 수익을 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주식을 한 종목에 몰빵을 한 게 아니라면 요런 종목들을 받아보셔서 우리가 중간중간에 내 종목이 쉬어갈 때 큰 수익을 우리가 챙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클로봇도 제가 9월 2일자에 제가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려서 고가 기준 2만원이 얼마 안 되죠. 자, 80% 수익을 제가 공부방에 선물을 드렸는데 오늘도 상한가 진입을 했죠. 자, 이런 것처럼 이런 좋은 주도 섹터, 주도 종목들을 계속 공부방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이 좀 어려우신가요? 제가 항상 맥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요런 거 한 번씩 받아보시면요, 그렇게 주식이 어렵지 않다는 걸 알게 되실 텐데요. 자, 010-8346-2138로 문자로 숫자 1번만 저한테 전송하시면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 전달 드릴 텐데, 자, 링크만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신청하실 분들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조선 대장주인 한화오션 흐름을 잠깐 보면요, 여기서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고요, 요렇게 61선까지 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121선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요 구간에서 단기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자, 앞전에 요렇게 조정 구간이 나왔지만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 나오고요. 얘가 혹시 여기 눌리더라도 세력들이 요 구간을 다시 한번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요런 식의 추세 반전을 하면서 맥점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점, 요런 맥점이 나오면 조선주들 다 같이 움직이겠죠. 자, 이제 좀 있으면 3분기 실적 시즌인데요. 자, 그리고 10월 말에 에이펙이 국내에서 열리고 트럼프가 올 텐데 조선 관련 발언을 한다면 가장 먼저 반응할 종목이 바로 HJ중공업이죠. 자, HJ중공업 월봉 잠깐 보시면요. 자, 제가 요렇게 저항 라인대를 그려놨는데 현재 구간 그 이전에 큰 폭의 하락세가 나올 때 그 이전에 강력한 지지세가 나왔던 구간에서 9월 달에 요렇게 매물 소화를 하고 요 캔들의 중반 부분을 깨지 않고 5일 5개월 선이 요렇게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추세 반전을 노릴 수 있다. 제가 목표가는 단기, 중단기적으로 5만원 말씀드렸는데 현재가 25,200원이죠. 2배 넘는 수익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제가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목표가는 5만원 말씀드리고요. 현재는 조정 구간인데요. 요 구간을 잘 견뎌야 우리가 큰 과실을 얻을 수 있는 거겠죠. 큰 수익을 반드시 챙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조정 구간 좀 지루하지만 제가 다른 종목들 계속해서 공부방에 말씀드리고 있고 HJ중공업 영상도 촬영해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현재 구간 잘 견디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선물 종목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 종목 로보스타고요. 제가 앞전에도 요 라인대에서 추천을 드려서 70%의 수익이 나왔던 종목인데 현재 조정 구간을 지나서 요렇게 수렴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나올 수 있는 요런 종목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자, 이 종목 월봉을 보시면 자, 앞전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는데요. 요렇게 보시면요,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요 구간에서 요렇게 개미들의 차익 실현을 노리고 물량을 요렇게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월봉상 위로 올라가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LG가 현재 휴머노이드에 굉장히 진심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로보스타의 최대 주주는 누구죠? 바로 LG입니다. 자, 나중에 휴머노이드가 대량 생산 또는 스마트 팩토리의 이런 시설들을 우리의 로보스타가 또 담당을 한다면 실적 개선, 기대감, 재료가 나오면서 요 앞전 매물 소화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강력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해서 제가 선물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요 해당 오늘 종가 기준 47,000원인데요. 요 구간대에서 분할 매수로서 우리가 물량을 확보를 하고 추가 수익을 노려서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다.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마지막에 주도주를 저점 매수할 수 있는 핵심 강의를 공개를 하는데요. 제가 이런 기법을 통해서 요 자리에서 세력들의 진입을 확인하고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추천드려서 3배가 넘는 수익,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도 2배 넘는 수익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요런 기법들 제가 공개하니까요. 꼭 챙겨 가셔서 주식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기 하나 반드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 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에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